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 정말 세월이 화살처럼 빨리 날아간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인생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그만큼 빨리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세월을 아무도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빠른 세월을 보내면서 우리는 지난달을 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감사할 것도 많고 회개할 것도 많고 우리의 생각과 계획대로 안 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첫째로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뢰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자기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왜 그러느냐? 우리의 명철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르는 것도 많고 더군다나 장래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 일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알면서도 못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결심한 대로 안 되는 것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뢰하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니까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이렇게 잠언 삼 장 육 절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엇을 인정할 것인가? 우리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라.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전능하신 분이라. 무엇이든지 다 마음의 원대로 하실 수가 있는 분이라. 또 우리 하나님은 어디나 계신 분이라. 하늘 끝에 올라갈지라도 바다 끝에 갈지라도 음부에 내려갈지라도 어디에서나 하나님은 거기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한계가 있습니다. 모르는 것도 많고 못하는 것도 많고 마음먹은 대로 안 되는 것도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렇게 한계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한계가 없습니다. 무한하신 지식과 지혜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 그래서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는 절대로 큰소리치고 장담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는 어느 도시에 가서 내가 장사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익을 남기리라 이렇게 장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생각과 계획대로 안 되는 일도 많이 있기 때문에 장래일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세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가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육 절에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지도하시느냐? 여기 잠언 삼 장 십삼 절 이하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셔서 그 우편손에 장수가 있고 좌편손에 부귀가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부귀와 장수가 좌우편에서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병은 평강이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장래일도 다 아시기 때문에 즐거운 길로, 평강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시도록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모든 일이 주님 안에서 복이 되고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